아, 태만세. 어, 죽겠다. <laughs> 겁나 졸리다. 아무튼 대학만세. 아, 오늘은 <clears throat> 꾸미고 왔죠. 어, 다섯 시 사 분. 사 분씩이나 늦긴 했지만 아무튼 중요한 거는 그거예요. 꾸몄다. 뉴스피드. 아, 이게 지금 동시 송출을 전에는 세 개를 했었잖아요. 이제는 두 개를 줄여갖고 창이 더 줄어들 줄 알았는데 치지직이 <laughs> 아직 베타여서 지원 안 하는 게 겁나 많아요. 그래서 지금 창을 네 개 띄워야 돼요. 채팅창이 네 개야. 그나마 다행인 거라면은 유튜버는 시청자 없거든요. 어, 나 이 인코딩 과부하가 걸리냐? 기다려봐. 오비에스가 멈추는데? 음... 안되겠다. 이거 방송 리방합시다. 인코딩 과부하 걸려가지고. 어, 아닌가? 잘 나오네. 뭐야 이게. 인코딩 과부하 떴는데 아까 전에. 아닌가? 아, 야, 리방합시다. 과부하 걸려서 리방. 다시 리방한다. 봐봐. 일, 이, 삼. 엄청 끊기죠? 영상이, 방송이. 자, 이것도 잠깐만 그런다. 음, 잘 나오나? 아, 이야. 또 끊긴다. 오케이, 리방합시다. 안녕.